과연 얼마나 쉬어야, 뭘 해야 잘 쉬었다는, 뭘 해야 잘 쉰 걸까? 뭘 해야 잘 쉰 걸까? 감기 걸렸을 때 뭘 해야 감기가 빨리 낫게끔 잘 쉬는 걸까? You finally wake up! 잠도 푹 자고 밥도 잘 먹고 어디 안 다니고 집에 얌전히 있고 머지맨션이나 하고 있고 얼, 얼마나 더 잘 쉬어야 되는 거예요? 그래서 나도 뭐 너무 궁금해가지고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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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한 곳에서 옷 다 잘 입고 포근한 자리에서 몸에 열 뺏기지 않으면서 밥 잘 먹고 식단 조절 안 하고 있는 대로 다 먹고 영양제 다 때려넣고 감기약 다 때려넣고 그래서 얼마 근데 이거보다 더 잘 쉴 방법이 있지 않을까? 스트레스 멘탈 해소하는 그것만 나오는 거야. 잘 쉬려면은 뭐 막 아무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. 되려 일을 하는 게 쉬는 걸 수도 있다. 열, 뭐 몰입을 하면은 그 거기서 내가 편안함을 느낀다. 뭐 이런 것만 나오는 거야. 나는 나는 감기 걸려서 쉬는 거 물어보고 싶은 건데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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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finally wake up! 그치만 그 말을 주셨는데 몰라도 안 오면 이제 애들 롱차에 사 년이 지났어 이러면서 카페에서 얼어붙어 있다고. <laughs> 암튼 그래서 진짜 열심히 쉬, 쉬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렇게 가만히 쉬면서도 드는 생각이 뭘 해야 잘 쉰 걸까? 얼마나 쉬어야, 뭘 해야 잘 쉬었다는 따, 나는 뭘 해야 잘 쉰 걸까?
Purchase your tracks today.
뭘 해야 잘 쉰 걸까? 감기 걸렸을 때 뭘 해야 감기가 빨리 낫게끔 잘 쉬는 걸까? You finally wake up! 잠도 푹 자고 밥도 잘 먹고 어디 안 다니고 집에 얌전히 있고 머지맨션이나 하고 있고 얼, 얼마나 더 잘 쉬어야 되는 거예요? 그래서 나도 뭐 너무 궁금해가지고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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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한 곳에서 옷 다 잘 입고 포근한 자리에서 몸에 열 뺏기지 않으면서 밥 잘 먹고 식단 조절 안 하고 있는 대로 다 먹고 영양제 다 때려넣고 감기약 다 때려넣고 그래서 얼마 근데 이거보다 더 잘 쉴 방법이 있지 않을까? 스트레스 멘탈 해소하는 그것만 나오는 거야. 잘 쉬려면은 뭐 막 아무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. 되려 일을 하는 게 쉬는 걸 수도 있다. 열, 뭐 몰입을 하면은 그 거기서 내가 편안함을 느낀다. 뭐 이런 것만 나오는 거야. 나는 나는 감기 걸려서 쉬는 거 물어보고 싶은 건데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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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finally wake up! 그치만 그 말을 주셨는데 몰라도 안 오면 이제 애들 롱차에 사 년이 지났어 이러면서 카페에서 얼어붙어 있다고. <laughs> 암튼 그래서 진짜 열심히 쉬, 쉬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렇게 가만히 쉬면서도 드는 생각이 뭘 해야 잘 쉰 걸까?